안녕하세요. 좋은 학생 더 좋게 이끄는 하이퍼플러스 영어학원 YNS 열정과 신념의 주엠버입니다. 오늘은 귀인중학교 1학년 영어기말고사 중심으로 시험 구조와 출제 의도, 그리고 앞으로의 수업 설계 방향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험 범위와 문항 구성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요. 두 번째로 난이도와 출제 경향 분석한 부분, 그리고 세 번째로 귀인중 영어 시험의 특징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험 대비 전략을 어떻게 짜야 할지, 그리고 그와 함께 YNS 정규 수업 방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인중학교 1학년은 2022년 개정 교과서 시사박 교재를 채택을 했고요. 그 다음 시험 범위, 이번 기말고사 시험 범위는 3개의 단원이 들어갑니다. 4과, 6과, 8과, 5과, 7과는 들어가지 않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 나눠주는 학습지, 학교 프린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각 단원 내용에 들어가는 외부 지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외부 지문이 조금 특이한 게 각 교과별 들어가 있는 주제와 연계되어 있는 그런 외부 지문입니다. 4과는 2개, 6과 2개, 8과는 1개, 이렇게 해서 외부 지문이 총 5개입니다. 문항 구성은 교과서 본문 중심이고요. 그 다음에 외부 지문 독해 문항, 그 다음에 문맥 속의 문법 문항. 지문의 특성은 소재는 익숙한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용은 그 외부 지문이 내용은 좀 새롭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암기 여부가 아닌 읽고 이해력을 평가하는 식의 문제 문항이었고요. 그 다음에 구조, 독해 능력이 필요한 그런 지문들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은 난이도와 출제 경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난이도는 중간 수준으로 보일 수 있는데요. 실제 점수 차이는 중상 난이도 문항에서 크게 점수 차가 났습니다. 좀 변별 문항 개수는 많지 않았는데 전체 지문 전체 흐름을 좀 정확히 이해해야지 학생이 풀 수 있도록 했고, 이 문제가 상위권을 좀 가르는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문항은 조금 이제 소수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위권 문항에서 좀 더 변별력 있게 핵심 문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분석 자료를 좀 더 보면서 말씀드리면 네, 외부 지문에서 29%, 교과서 대화문에서 8%, 교과서 본문에 46%, 그 다음에 교과서 문법에 17%. 그래서 비중이 교과서 내용 문제가 조금 더 많이 비중이 들어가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외부 지문에서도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객관식 문항 유형을 보면은 총 23문제고, 문제 유형을 보면 내용 일치, 내용 이해, 일치, 그리고 제목 찾기, 그 다음에 글의 목적. 그래서 이런 문제가 전체 좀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빈칸 추론, 지칭 추론, 내용 흐름, 중상 정도 난이도 문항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법 문항도 거의 문맥 속에서 출제가 되어 있고요. 11번 문제만 제외하고는 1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법 문제예요. 그래서 4형식과 3형식 문장의 형식 구별하는지 그거에 대한 출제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아래에 있는 이제 11, 12번 문제 같은 게 이제 교과서 본문에 있는 본문 내용을 활용해서 그 지문 안에서 각각 전치사의 쓰임이라던가 조동사, 동명사, 투부정사 이렇게 다양하게 그 문법 활용을 잘 알고 있는지 문맥 속에서 찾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 문법 문항을 보면 이제 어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22번 문제에서 중정도 되는 수준의 재귀대명사, 접속사절, 그 다음에 접속사, 명사절 that, 그 다음에 부사절 while 해서 이런 문제를 이해하는 본문 내용을 활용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문제는 18문제, 그 다음에 외부 지문이 7문제, 변형은 2개의 문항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23문제는 교과서에서 출제되었습니다. 네, 표에서 봤듯이 주요 출제 유형은 내용 일치, 불일치, 그 다음에 요약, 그리고 순서 배열, 빈칸 추론 문제, 또한 이 문제의 공통점은 문단 간 논리 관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문 전체를 이해를 요구하는 게 이제 이 문제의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한 문장만 보고 해결되는 문제는 없고 전체적으로 그 글을 읽고 이해했는지에 대한 문항이 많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유의 깊게 좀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이제 문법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문법이 문맥을 좀 기반을 한 어휘나 문법. 그래서 단독으로 문법만 낸 문제는 딱 11번 문항 빼고는 다 문맥 속에서 이제 문법을 찾는 어휘력도 요하고 그 다음에 사고력도 요하고 문법도 알아야 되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본기가 좀 튼튼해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를 하였습니다. 특히 이제 조금 이번에 조금 다른 학교하고 틀린 조금 이제 다른 문제가 뭐였냐면 이제 품사 관련해서 학생들이 요약하는 문제가 있었고요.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시험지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번 문제는 외부 지문 8강 외부 지문의 내용이고요. 실제 이제 학습지를 좀 보여드리면, 네. 이게 이제 학교 학습지의 프린트 원본이에요. 그래서 학교 프린트에서는 이제 이 원본 지문을 가지고 문제 활용을 이제 문법 문제와 내용일치, 그리고 이제 내용일치도 이렇게 우리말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요 지문을 가지고 이번 기말고사에 출제된 문제는 이렇게 21번 문제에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지문을 수업 시간에 다 읽고 해석하고 구문 분석해주고 그 다음에 시험까지 봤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지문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이제 이 내용 일치 문제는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풀면 충분히 맞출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도 난이도를 보시면 이제 4점짜리이고요.
그래서 1번을 좀 보시면, 자, 1번 문제에서 자, 위키드 뮤지컬 위키드는 친구 사이의 오래 지속되는 유대를 의미를 알려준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지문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쉽게 찾을 수, 이런 단어는 이제 키워드를 통해서 학생들이 쉽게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항 같은 경우에는 글린다와 엘파바에 함께 협력을 해서 이제 사악한 마법사와 이제 싸울 수 있다라는 요 내용이 이제 지문에서 찾아보시면 요게 이제 요 지문 내용. 그래서 찾을 수 있는 거 내용 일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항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오즈의 마법사는 그의 마법으로 말하는 동물들을 짐승으로 바꿨다. 그래서 요 문항이 지문에서 찾아보시면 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he uses his magic to change the talking animal into foolish beast. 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오즈의 마법사는 그의 마법으로 말하는 동물을 짐승으로 바꿨다라고 얘기했어요. 그게 이제 이렇게 쉽게 단어도 크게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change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여기는 turn으로 바꿨죠. 그 다음에 4번이 이제 일치하지 않았던 문제였는데 이제 엘파바와 친절하게 행동을 했고 그 다음에 그것을 사람들이 좋아하게 만든다라고 했어요. 이것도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본문 내용에서는 여기 있죠. She tried to do good, but people misunderstand. 그래서 요 단어만 잘 이해를 했으면 이렇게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5번 같은 경우에는 Glinda didn't get close to Elphaba in the beginning. 이것도 키워드가 처음에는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 at first. 그래서 이런 이제 문제를 읽으면서 키워드 찾아가면서 문제를 푸는 해결 능력을 갖춘다면 충분히 새로운 지문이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맥 기반을 한 사고력 평가. 그 다음에 서술형 2번 문제입니다. 좀 배점이 5점이지만 각 문항이 2점, 2점, 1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단어로 여기 보시면 기역 각 빈칸에 찾아서 한 단어로 쓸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요시 어형을 변화시킬 것. 그래서 빈칸에 요 또 한 단어만 들어간다라는 거. 그래서 문장을 보시면, 자, 목적어 자리에 요 to부정사 한 단어 absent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한 단어로 forgive, 용서. 여기에 지금 to부정사 생략이 되었기 때문에 한 단어로 요 to, 한 단어로 forgive 들어가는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요 문제가 1점짜리지만 좀 헷갈릴 수 있는 문제예요. 문장의 구조가 이 형식인데 이 보어 자리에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에 friend냐, friendly냐 이게 헷갈릴 수, 만약에 생각이 많은 학생이었으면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they, 여기서는 관계의 결과를 말하기 때문에 이렇게 명사형으로 그들은 친구가 되었다, 친구가 된다 라고 이렇게 명사형으로 들어가고 s를 붙여줘야 이제 1점짜리 문제지만 좀 그래도 생각을 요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본문에서 또 찾아서 쓸 수 있는 능력도 아이들에게 훈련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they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큰 변형이라고는 할 수 없죠. 잘 학생이 독해력이나 응용력을 좀 가지고 있다고 하면 요 문제는 여기서 찾아서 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 B번 같은 경우에 여기에 about absentness and forgiveness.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형으로 들어갔지만 여기 A와 B 문제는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 동사 원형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네, 이렇게 서술형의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YNS 정규 수업과 함께 시험 대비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수업 내용에서 이제 독해 특히 이제 개정이 되면서 학교별로 문법 문제도 출제가 됐지만 대부분의 학교들이 내용 독해력을 요하는 문제 출제 경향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이제 그래도 비중이 반반 문법 어휘 이렇게 반반 정도 고루고루 했는데 학교 특성상 조금 예외적인 건 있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1학년이기 때문에 문법 문제가 많았는데 이번은 대다수의 학교 경향들이 독해력을 요하는 문제 내용 이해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평소에 독해력을 잘 키울 수 있도록 YNS에서는 수업을 구조화하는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마인드 배운 후에 마인드 맵을 그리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긴 지문 요약 단 한 문단 끝날 때마다 요약을 하고 grammar point나 그 다음에 키워드 찾는 연습을 계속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활용해서 실전 문제 풀기도 항상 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간 테스트나 간단하게 그날 배운 내용에 대해서 5분 테스트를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제대로 내용을 이해했는지 확인 작업을 하고, 또한 학생들이 핵심 수업 시간에 선생님만 인풋만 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핵심 문장 찾을 수 있도록 숙제를 내주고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점검 질문으로서 확인 작업, 그 다음에 중심 내용, 그 다음에 주제문 식별, 이런 내용들을 책을 활용을 하고 숙제 과제를 확인을 통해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내용들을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이제 학생들의 독해 실력도 계속 상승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이 저희 학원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귀인중 기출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대비 전략을 항상 시험 전에 미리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시험 대비를 바탕으로 해서 또 새로운 그 다음 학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학생들의 사고력을 꾸준히 키울 수 있도록 정규 수업에서 녹아서 같이 진행을 하는데 이 수업, 정규 수업만으로도 부족하기 때문에 온라인 프로그램도 함께 도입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어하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이 문해력을 키울 수 있도록 꾸준히 훈련시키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영어 내신은 앞으로의 가장 강점은 이제 문법력과 문해력을 함께 갖추고 있어야지 앞으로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내신 대비에 크게 흔들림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상으로 감사합니다.